내일까지 고온현상이 계속되면서 초여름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오후부터 중북부 지역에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서울의 낮 기온은 오늘보다 5도가량 낮겠고요. 반면 비 소식이 없는 남부지방은 30도 안팎까지 오르며 덥겠습니다. 한편 내일도 건조한 날씨는 계속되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대체로 15도 안팎을 보이겠고요. 낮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25도 선을 보이겠지만 대구 30도, 포항 28도로 남부지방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오르며 초여름 더위가 느껴지겠습니다. 내일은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오후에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부터 비가 시작돼서 밤에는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강원 중남부와 충남 북부 서해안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의 양은 5mm 안팎으로 적겠지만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비 소식이 있지만 대기는 여전히 메말라 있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는 만큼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모레인 수요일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고요. 비는 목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비와 함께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초여름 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주말 동안 초여름 예고편을 보는 듯 기온이 큰 폭으로 올랐었는데요. 내일까지 다소 더운 날씨가 지속되니까요. 옷차림에 신경 써주시기 바라고요. 화재 예방에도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